올해 세 번째 집권에 도전하는 모디 총리 높은 지지율의 바탕에는 핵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해 세계 5위 경제 대국이 되기까지 모디 총리가 집권한 10년간 인도 경제는 놀랍게 성장했고 국민들의 생활도 달라졌습니다. 모디 정리가 2015년 디지털 인디아 정책을 적극 지지한 이후 인도에서 현금보다 이 스마트폰으로 거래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QR 코드를 찍어 결제하는 UPI 시스템. 그거 작은 상점은 물론 거리에 있는 이발소에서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That important bills are passed in five minutes, six minutes. That's a signature statement of this Modi government. Sir. The larger issue is democracy is being assassinated.